안녕하십니까. 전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청도군 매전면에 위치한 농지 임장활동 왔습니다. 먼저 도로가 한 5m 정도 시멘트 도로 잘 접하고 있고요. 차량은 편안하게 무난하게 진출입이 가능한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목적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신주 기점으로 대략 기점으로 해서 여기 일부 이제 포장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일단은 지목이 도로입니다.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 도로인데 여기 네 분 앞으로 되어 있고, 여기 현 농지 지주 두 분 앞으로 지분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들어가면서 토지 지목 면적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농지 토지 지목은 답, 토지 면적은 1166.7제곱미터 해서 352.9 약 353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도로는 전체 241.2제곱미터 중에 두 분 거 60.75제곱미터에서 18.3평, 두 필지 합 1227.45제곱미터에서 371평이 되겠습니다. 근데 매매 금액은 도로 부분은 서비스, 요 농지 가격만 받겠다고 하시네요.
이곳은 이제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의 농업 보호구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저 위로 도로가 있는데, 저기 지금 축 작업을 해놨는데 한 높이는 한 2m, 한 30에서 한 넉넉 잡아 3m 정도 높이가 되겠고, 저기 동측 부분에 여기 뚝이 보이는데 저 위에는 저수지입니다. 근데 이제 저수지 view를 보려면 땅을 한 3m 정도 성토를 하시면 view를 환히, 예, 저수지 view를 환히 볼 수가 있는데, 나중에 여기 보시면 여기는 예, 건폐율이 20% 나오는 곳으로서 집을 지으신다면 전체 다 말고 한 100평 정도만 전용해서 요 앞부분에 예, 성토를 하고 계단식으로 해서 밑에를 텃밭을 하면은 예, 주택 부위에는 예, 부분에는 예, 저수지 view가 상당히 예쁘겠습니다. 그냥 농사만 지으신다면 그대로 이용하셔도 되겠어요. 그리고 어제 비가 왔는데 예, 땅을 제가 밟아 보니까 땅 요 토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땅이 포슬포슬하게 농사는 잘 되겠네. 건축행위 하시라고 제가 예, 유튜브 나온 건 아니고, 예, 주말 농장, 주말 텃밭 하시라고 예, 제가 현장에 왔고, 예. 요 땅에서 이제 동측 방향으로 저수지가 있고, 저수지 view를 보려면 전체 다 성토를 하시려면 금액이 상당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100평 정도만 예, 성토하셔서 예, 계단식으로 만들어서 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여기 이제 위치를 말씀을 드리자면 매전면 소재지까지 한 3.5km 동북 방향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청도 IC까지는 약 한 8km, 예, 농지에서 한 서측 방향으로 8km 떨어진 곳에 위치해서 있고, 제가 오늘 현장을 왔지만 여기 매전면 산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저수지는 바로 앞에 있지만 저수지 아래 땅이라서 view가 바로 보이진 않고, 예, 성토 작업해서 올린다면은 저수지 view가, 그러니까 저수지가 view가 덤으로 내 거다 이런데 현재는 땅이 꺼진 관계로 저수지에서 보면 땅이 꺼졌습니다. 그래서 view가 없고, 아까 저 도로 쪽에서 올라오면 약간 오르막길이거든요. 예, 그래서 평평한 땅이 되겠고, 도로 상황은 너무 좋습니다. 그냥 대형 차량 다 들어오겠네. 예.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려보는데 여기 앞에 주택이 있습니다. 주택은 남향으로 지어져 있고, 매매 금액이, 예, 궁금하시지? 제일 궁금하는 게 매매 금액일 텐데, 전체 면적 371평에서 매매 금액 아니고 18평 도로 부분은 아까 덤으로 주신다 하셨습니다. 매매 금액은 353평만 3.3제곱미터 당 25만원이 되겠습니다. 총 매가 8,825만원, 8,825만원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기반시설 하기가 좋습니다. 여기는 바로 앞에 전신주 있고, 또 요 앞에 주택이 물이 상수도입니다. 수도 인입하기도 좋고, 예, 이제 기반시설 인입하셔서 주말농장, 주말텃밭, 예, 체류형 쉼터 이렇게 이용하시면 좋은 그런 청도 땅이 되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경북 청도군 매전면에 위치한 농지 임장활동 학고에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이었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